안녕하세요 여러분, Sydneyzumma입니다. 오늘은 겨울철에 두꺼운 옷을 입어도 날씬해 보이는 코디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겨울에는 따뜻하게 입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아무리 따뜻해도 우리 부해 보이고 싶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두꺼운 옷을 입으면서도 슬림하게 보이는 코디 팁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팁은 레이어링입니다. 겨울에 두꺼운 옷을 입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레이어링을 어떻게 하느냐인데요. 여러 겹을 입는다고 해서 꼭 부해 보이는 건 아니고요. 정확한 레이어링으로 날씬한 실루엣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슬림 fit 이너 위에 가벼운 니트나 터틀넥을 입고 그 위에 깔끔한 라인의 코트를 입으면 몸에 꼭 맞는 옷들을 겹쳐 입으면서도 핏이 살아납니다. 과한 부피감을 피하려면 두꺼운 옷은 상의에 집중을 하고 하의는 슬림한 라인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따뜻한 롱코트와 슬림 핏 팬츠를 매치하시면 정말 멋스럽고 날씬해 보이죠. 두 번째 팁은 바로 tone on tone 코디법이에요. 여러 겹을 입다 보면 색상이 너무 많이 섞여서 오히려 더 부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tone on tone 코디를 활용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베이지 색상의 터틀넥 니트에 베이지 톤의 코트, 그리고 연베이지 색상의 팬츠를 매치하시면 색상이 조화롭게 이루어져서 몸이 길어 보이고 훨씬 날씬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한 가지 색상을 기반으로 다양한 톤을 믹스하는 거예요. 너무 똑같은 색상보다는 연한 톤과 진한 톤을 섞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 팁은 세로 라인을 강조하는 거예요. 우리가 두꺼운 옷을 입을 때 세로로 길게 떨어지는 라인을 만들면 시각적으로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로 스트라이프가 들어간 옷을 선택하거나 깃이 긴 코트를 입으면 좋습니다. 세로 스트라이프가 들어간 니트나 슬림 핏 코트를 선택하면 몸이 훨씬 더 길어 보이고 날씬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벨트나 허리 라인을 강조하는 것도 효과적이에요. 롱코트에 벨트를 해주면 허리선이 드러나면서 라인이 살아나고 부하지 않게 전체적으로 정리가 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팁은 바로 액세서리를 활용하시는 거예요. 겨울에 두꺼운 옷을 입으면 부피감이 커지기 쉽지만 작고 슬림한 액세서리를 사용하면 효과적으로 부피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슬림한 머플러나 가벼운 스카프를 사용하면 겨울철에도 부해 보이지 않고 오히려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작은 클러치백이나 슬림한 숄더백을 매치해주면 전체적인 비율이 더 균형 잡히고 날씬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마지막 팁은 바로 신발입니다.
두꺼운 옷을 입을 때 신발이 부해 보이면 전체적인 실루엣이 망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슬림한 부츠나 얇은 굽의 힐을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롱 부츠나 슬림한 앵클 부츠는 다리가 길어 보이게 하고 슬림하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두꺼운 옷을 입을 때는 신발로 다리를 길어 보이게 연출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두꺼운 옷을 입으면서도 날씬하게 보이는 코디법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시고 겨울에도 편안하면서 멋진 스타일을 즐겨보세요. 오늘의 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